거인들의 어깨 너머로 투자의 노하우를 배우는 대가들의 투자 노트 시간입니다. 카운트의 신기조 대표 나왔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본격적인 얘기에 앞서 지난 방송 때 이미 제가 말씀드렸던 내용인데요. 전설적인 투자자 여섯 명 가운데 월가의 영웅들 시리즈 총 여섯 권짜리 도서 세트를 오늘도 선물로 드립니다. 오늘 청취자 두 분 선정해서 선물로 보내드릴 예정인데요. 손에 잡히는 경제 유튜브 채널 구독 인증샷 보내주신 분들 가운데 추첨하겠습니다. 어, 도서 선물 받고 싶은 분들은 짧은 건 오십 원, 긴 건 백 원의 이용료가 부과되는 문자 샵 팔천일 번으로, 샵 팔공공일 번으로 손경제 유튜브 채널 구독 인증샷 보내주시면 됩니다. 당첨자 명단은 방송이 끝난 후 손경제 홈페이지 자유 게시판에 올려놓겠습니다. 어, 우리 신기주 대표님은 구독 가입하셨죠?
어, 당연하죠.
어, 예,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네, 봄이에요.
예.
네.
<laughs> 자, 오늘 투자의 대가, 아, 제가 제일 부러워하는, 어, 어떻게 보면 샘나는 분입니다.
아, 그래요?
예, 제임스 사이먼스.
맞아요.
예.
예, 짐 사이먼스가 이 정확한 이름일 텐데 quant 투자의 아버지죠.
네. 네.
예, 그러니까 보통 quant 투자가 뭐냐 그러면 이제 이름부터 quantitative 투자인데 양적 투자잖아요.
예.
양적 완화 많이 들어봤는데 <laughs> 양적 투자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반대말이 질적 투자예요.
<laughs>
퀄리티 투자. 그러니까 질적 투자라고 하는 건 기업의 내재적 가치 분석하는 거죠. 이 기업 뭐 정말 실적이 좋은지, 씨이오 누군지 뭐 이런 건 전문가 우리 많이 다뤄봤잖아요.
예. 예.
워런 버핏, 찰리 멍거, 리루 뭐 다 질적 투자자들입니다. 반면에 quantitative 투자라고 하는 거는 양적 정보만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업의 주가가 올랐나 내렸나, 매수 매도 변동, 뭐 옛날에 일 년 전 이날에는 주가가 높았나 낮았나 이런 거 보는 건데 과거에는 이런 정보가요 의미 없어.
예.
무질서에 뭐 혼돈 그 자체야. 그러니까 시장의 질서라는 건 없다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짐 사이먼스 이후에요.
네.
quant 투자가 딱 등장하고 나서 이런 양적 정보 안에도 질서가 있어.
예.
이런 거 다 알아낸 겁니다.
음.
이게 보통 어떻게 했냐면 적군들이 왜 잠수함 보면 그 바다 안에 소음이 있는데 그 안에서 핀 소리 하나 탁 보고 아 저쪽에 적 잠수함이 있다 알아내는 경우 있잖아요.
예. 예.
영화에서도 보셨을 텐데 이게 바로 그, 그 신호를 포착해내는 건데 유령 포착이라고도 흔히 얘기해요.
그렇죠. 예.
근데 이게 군사 얘기를 좀 했는데 짐 사이먼스가 quant 투자의 시작의 아이디어를 바로 군사 operation 작전에서 얻었거든요.
음. 아.
천구백육십 년대에 그 국가안보국 있죠.
예.
엔에스에이 미국에서 그 안에 국방분석연구소에서 일을 했는데 거기서 암호 해독 또는 소나 이런 걸 한 거예요. 거기서 이른바 유령 추적 작전에 참여했는데 Operation Ghost Hunting. 오, 되게 멋있다. <laughs> 네.
<laughs>
여기서 해서 여기서 이제 사람들이 보이지 않는 카오스 안에서 어떤 신호를 포착해내는 것을 연구했고요.
예.
이거를 투자로 연결시키기까지 했습니다.
음.
얼마나 성공적이었냐면 천구백팔십팔 년부터 본격적으로 비즈니스를 하는데, 그러니까 이름은 헤지펀드 들어보셨을 분도 있으실 텐데 르네상스 테크놀로지인데 이 회사가 삼십 년 동안 연평균 육십육 퍼센트.
그럼요. 육십육 퍼센트.
<laughs> 네, 이 기간 동안 에스앤피 수익률의 천 배고요.
이야.
어, 네, 어, 이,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이긴 한데요. 예, 자산 기준이 천억 달러 돌파했는데 백십조 원 넘어갔어요.
예.
이게요, 더 이상 안 받아서 그런 거예요. <laughs> 늘리려면 더 늘릴 수 있는데 우리는 그만 받을래 였고, 짐 사이먼스는 이제 현역에선 이천십 년에 은퇴했는데, 어, 은퇴한 해 연봉이 이래서 부러워하시는구나.
아, 할 수 있었는데. 네. 이것도 유명하죠. 예, 맞아요.
네, 이런 삼조 삼백오십이억 원.
<laughs>
네.
은퇴 직전에 연봉이 삼조 원.
네, 연봉이요. 네, 연봉이요, 연봉.
이야.
<laughs>
이게 평생 번 돈도 아니고 연봉이라니 참.
아, 이런, 그러니까 다들 그 식당 질보다 양이죠. <laughs> 네.
<laughs> 아마 많은 분들 제임스 사이먼, 짐 사이먼 이분이 도대체 어떤 분이길래 이런 놀라운 수익률도 기록했고 본인의 마지막 연봉도 이렇게 삼조 원 가까이 받았느냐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어떤 사람입니까?
네. 네, 삼십팔 년생이고요. 유대인이에요. 보스턴에 있는 제화공장 공장장 아들인데, 그런데 수학 천재였어요.
네. 예.
근데 수학 천재라고 하는 것이 모든 문제 잘 푸는 게 아니라 수학적 사고만 뛰어났고 나머지는 사실 약간 너드에 가까운 인물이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이 수학 실력을 갖고 엠아이티에 입학했는데 당연히 네, 조기 졸업을 합니다. <laughs> 스무 살에.
예. 당연한 거죠.
아, 당연히. 예.
<laughs>
그런데 수학만 좋아했던 게 아니고요. 이분이 그 사업하고 투자도 좋아하고 친구도 사귀는 거 좋아하고 요런 성격이 좀 있었던 거예요.
너드가 아닌데요?
그러니까 사실 너드이긴 한데 하나에만 몰두하는데 그 몰두한 게 계속 바뀌는 사람 있잖아요.
네. 어. 아, 아, 예, 예.
뭐 그런 류의 사람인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제 그 대학 시절에 이런 일도 있었는데 그, 어, 미국에서는 대륙 횡단을 동서로 하기도 하고 <laughs> 좀 약간 호방하면 남북으로 하잖아요.
야, 너무 호방하다.
<laughs> 그래서 부에노스 아이레스까지 가겠다라고 오토바이를 타고 갔는데 안 가고 그 콜롬비아 보고타에 딱 멈춘 거예요.
<laughs> 예. 예.
근데 거기서 만난 친구들하고 벽도 공장을 만들어 사업을 합니다.
네.
<laughs> 굉장히 한 가지 일보다 여러 가지 일에 관심이 있지만 이 사람의 영원한 애정은 수학인 이런 사람이었는데 돌아와 갖고 그 유씨 버클리 대학원 수학과 박사 과정에 들어간 다음에 결혼을 해요.
음. 네.
근데 여기서부터 이제 투자에 눈을 뜨는데 결혼 축의금 딱 받아.
네. 네.
이거 갖고 보통 우리는 어떻게 해요? 그러면 이제 신혼여행비.
신혼살림 장려해야죠.
<laughs> 네, 근데 이걸로 콩에 투자를 해요.
예. 콩이요?
대두라고 하죠.
오.
대두 현물 투자를 해서 돈을 법니다. 근데 이게 돈을 벌고 싶어 돈을 번 게 아니라 더 정확하게는 콩 시장에 나가갖고 콩 하나하나씩 세는 걸 좋아했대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보이지 않는 어떤 혼탁한 콩의 어떤 그 혼돈 속에서 숫자를 세갖고 질서 찾아내는 게 너무 아름답고 즐거운 거예요.
아. 예. 행복했던 세상에.
왜 음악 좋아하는 분들하고 수학 좋아하시는 분들의 특징이 있잖아요.
<laughs> 예.
질서를 찾아내잖아요.
예, 맞아요. 예.
그러니까 이게 보면 이런 아름다움을 찾아내는 걸 좋아해서 천재였으니까 육십삼 년도, 그러니까 정말 약관으로 치면 스무 살 좀 안 됐을 때, 아, 스물 중, 이십 대 중반이었죠.
네. 네.
어, 하버드 대학교 수학과 교수님이 됩니다.
하버드 대학교 수학과 교수.
네. <laughs> 뭐 흔한 천재 스토리.
이야. 흔한 천재 스토리. <laughs> 자, 그런데 이렇게 그냥 하버드 대학교 수학과 교수로 뭐 정년까지 가실 수 있었던 분이 그 뒤에 어떤 일이 일어난 거예요?
네. 네. 근데요, 이분이 교수가 재미없다고 그만두는 거예요.
예.
교수가 재미없어요?
글쎄요. 하버드 대학 교수가 재미없을 수가 있을까?
그러니까 거의 너무 공부벌레들이 많았는지 여길 그만두고 일 년 만에 국가안보부 산하 국방분석연구소에 들어갑니다.
예. 예.
거기서부터 아까 잠깐 말씀드린 것처럼 암호해독 부서에 들어가는데 여기서 두 가지 중요한 경험을 해요. 천구백육십 년대니까 컴퓨터가 이제 퍼스널 컴퓨터가 없을 때였는데 이때 아이비엠 컴퓨터 갖고 빅데이터 분석을 먼저 하는 거죠.
네.
쉽게 얘기하면 지금은 빅데이터라는 게 익숙하잖아요.
음.
당시에는 어마어마한 데이터는 계산이 안 돼. 이거는 우리 인간의 두뇌로는 해결이 안 돼.
음.
근데 컴퓨터가 해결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걸 처음 발견한 거고요. 두 번째는 그 안에서 얼뜻 무의미해 보이는 케이오스 안에서도 질서가 반드시 있다.
예.
그러니까 이걸 찾아낸 거죠.
음.
없다고 생각했던 곳에도 있다는 걸 계속 발견하니까 아, 그러면 시장 안에도 있지 않을까? 시장 안에 엄청난 숫자와 어떤 트레이딩 정보들이 넘쳐나는데 quantitative 정보들이 그런 정보들을 갖고 인간은 그냥 육감하고 경험으로 투자하는데 트레이딩 기계 만들어 갖고 투자하면 어떨까?
음. 네.
요걸 딱 생각해내는 거예요.
음.
나라 지키라고 갔더니 나라 안 지키고 <laughs> 투자 아이디어 얻어갖고 왔죠.
예. <laughs> 투자 생각을. <laughs>
사실 요거 때문이었는지 어, 어디 인터뷰 하나 했다가 그것 때문에 <laughs> 이 국방분석연구소에서 잘립니다.
왜요?
예, 당시에 베트남 전쟁 때였는데 베트남전 반대하는 인터뷰를 한 거예요.
예.
그것도 밉-, 밉살이었는데 <laughs> 거기서 비-, 이제, 어, 사유가 하나 생긴 게 쉬는 시간에 뭐 하세요?
아이고. 예.
하고 기자한테 물었더니 이 양반이 너무 솔직하게 수학 문제 풀어요. <laughs> 맞아요.
아, 근무 태만 얘기를 했구나. <laughs>
<laughs> 그래서 결국은 잘려요. 나중에 짐 사이먼스가 어떤 얘기를 하냐면 인생에서 한 번쯤 해고당하는 것도 괜찮아 라는 얘기를 합니다. 왜?
음.
진정으로 좋아하는 걸 할 수 있게 돼. 두 번째는 믿을 사람 안 믿을 사람을 구분할 수 있게 돼.
네.
<laughs> 어, 그래서 이때부터, 어, 르네상스 테크놀로지도 그런데요.
음.
철저하게 자신의 비밀을 지키는 습관이 듭니다.
네.
르네상스 테크놀로지도 굉장히 보안이 강한 회사로 유명하거든요.
맞아요. 예.
어쨌든 천재여서 이렇게 잘리고 나서도 육십팔 년도 몇 년 있다가 이제 뉴욕 주립대의 대학 교수가 되거든요.
예.
수학과 학과장이 되는데 그때가 삼십 세고요.
예.
그때부터 칠십 년대는 수학자로 삽니다. 그 저는 뭐 수학 잘 모르니까, 예, 천 사이먼스 이론 이런 게 있는데 이게 뭐냐면 미분 기하, 기하학이래요.
음. 예.
예, 근데 어제 이거 갖고 노벨상에 해당되는 벨, 어, 베블렌상도 받고 이렇게 하면 수학자로 쭉 갈 수 있었는데 또 칠십팔 년도에 마흔일 세 때 교수가 재미없다고 두 번째 교수직을 버려요.
네. 예. 음. 네.
교수 재미없어요?
아니라니깐요. <laughs>
<laughs> 그러니까 두 번이나 교수직을 버리니까 짐 사이먼스 아버님이 너 이러다가 진짜, 어, 정말 유령 되는 것이다. 하고 싶은 게도 심지어는 시장에서 유령 추적을 하겠다고 하는 거예요.
음. 어.
그런데 결국 그걸 해내게 되는 거죠.
네.
그때 짐 사이먼이 왔고 왜 친구 사귀는 능력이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국방분석연구소에서 사-, 사귄 친구 한 명, 그리고 뉴욕 주립대에서 사귄 친구 한 명, 두 명을 데려다가 자기 회사에 딱 꽂는 거죠.
네.
이게 이제 레너드 바움하고 제임스 X라는 인물인데 그, 어, 그, 그 X 아닙니다.
네. 예.
<laughs> 네, 이 두 인물이 천재였는데, 어, 두 인물하고 함께 말하자면 수학 패턴 안에서, 아, 그 시장 패턴 안에서 어떤 수학적 질서 찾아내는 도전을 해요.
<laughs>
근데 이론적으로는 맞아요. 그런데 그걸 찾아내는 데까지 생각보다 오래 걸려요.
이런 천재들 세 명이 모아, 모였는데 왜 이렇게 답을 찾아내는데 오랜 시간이 걸렸을까요?
네.
이런 경우 대부분 이 세 명의 천재들의 생각이 달라서 그런 경우가 많은데.
오, 매우, 매우 정확합니다. 십 년 동안 세 명이서 사실 동상이몽을 하는 거예요.
<laughs> 예.
일단 레너드 바움은요, 수학 천재예요.
예.
그런데 수학 모형 계산은 잘해.
음.
그런데 투자, 이거, 이거 갖고 투자하겠다는 거잖아요. 투자 알고리즘엔 관심이 하나도 없어요.
음. 그렇군요.
나는 그냥 수학 문제만 풀래, 뭐 이런 거고요.
예.
또 제임스 X라는 또, 또 다른 수학 천재는 프로그램 투자에는 관심이 있어요. 그런데 투자 전문가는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고 자신이 고집이 너무 센 거예요.
음. 네.
그러니까 제임스 사이먼 말을 듣지 않습니다. 그렇게 십 년 동안 헤매니까 왜 마흔일 세 때 종신 교수직을 버리고 <laughs> 어, 투자 업계에 뛰어들었다가 오십 세 될 때까지 회사 계속 말아먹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아버지, 내가 너한테 뭐라고 했냐.
음. 뭐라고 했냐.
하지 말라고 했다.
<laughs>
<laughs> 그랬는데도 이분은 계속 밀어붙여서 결국 천구백팔십팔 년도 거의 오십 세가 다 됐을 때 메달리온 펀드라고 하는 quant 펀드 만듭니다. 메달리온 펀드 아시죠?
네. 네, 그럼요. 아주 유명하죠.
하, 이거 정말 이 quant 펀드는 전설이잖아요.
그럼요.
가입하고 싶어도 가입 못한다는 그거.
<laughs>
근데 팔십팔 년도에 딱 이게 등장했는데 재밌는 게 이 메달리온 펀드의 이름을 지은 게 짐 사이먼스가 아니더라고요.
그럼 누구예요?
제임스 X라고 하는 이 다른 수학 천재였는데 이, 이 메달리온이 뭐냐면 어, 수학 학회에서 받은 메달을 기념해서 만든 거래요.
네. 아.
아니, 그 메달이 그렇게 중요해요? <laughs>
아, 이건 또 학, 학자들 간에 그런 건 있겠죠.
그쵸, 프라이드겠죠. 어, 특히 그 수학 안에서의 그 메달은 굉장히 프라이드가 있겠지만, 그러나 그거 갖고 만든 펀드의 수익률이 더 경이로운 거예요.
예, 예. 그럼요. 예. 어, 높았나요?
메달, 메달리온 펀드가 지, 아, 지금은 삼십 년 동안 육십 퍼센트 수익률 났거든요.
네.
그런데 처음에는 망해요.
<laughs>
처음엔 일 년 동안 수익률이 이십오 퍼센트가 납니다.
예.
사분의 일이 날아간 거죠.
야, 손실이 상당히 큰데요?
근데 이거를 갖고 짐 사이먼스가 하, 도저히 이거 못하겠다. 어, 짐 사이먼스 돈으로 했기 때문에 십 년 동안 나이 나 오십이야.
예.
나 아무리 <laughs> 우리 아버지가 아무리 공장장 사장님이었어도 이건 힘들어.
<laughs>
<laughs> 대학 교수도 때려쳤어. 이러는데 근데 제임스 X가 말을 안 듣는 거예요. 우리 씨이오한테 회사에 돈이 없다고 하는데도 내 고집을 부리니까 제임스 X하고 붙어요.
음. 예.
결국은 제임스 X 말 안 듣고 그 어떤 문제가 있는지를 분석하기 시작합니다. 어, 짐 사이먼스가. 근데 여기서 결정적인 선택을 하게 되는데요. 그, 어, 미래를 예측하는 것은 예측이 가능하대요. 짐, 짐, 짐 사이먼스 얘기는.
음.
그런데 먼 미래는 불가능해. 가까울수록 더 정확하게 예측해.
예.
어, 한 시간 뒤 미래 가능, 오 분 뒤 미래도 가능, 일 분 뒤 미래도 가능, 일 초 뒤 미래도 가능.
음.
그러니까 단기 예측은 가능하다.
예.
근데 그 중에서도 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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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 단기 예측을 하면 더 정확하게 예측할 수 있다. 이게 사실은 짐 사이먼스의 가설이었고 제임스 X는 아니다.
음. 예.
더 먼 미래도 예측할 수 있어. 우리 모델을 갖고 이렇게 그 갈등을 하다가 짐 사이먼스가 어, 제임스 X 대신에 다른 파트너를 만납니다. 그게 이제 엘원 벌컴프라는 인물인데 이 인물도 비슷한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음. 예.
컴퓨터 활용해 갖고 시장의 어떤 가격 변동을 갖고 예측을 가능하지 않을까? 그러니까 보면 어떤 그 기술적 혁신이라는 게 항상 나만 생각하는 법은 없잖아요. 그 동시대에 다 비슷한 생각을 하고 있어요.
없죠. 맞아요. 예.
누가 앞서거니 뒤서거니냐 또는 누가 그 아이디어 끝까지 밀어붙이냐인데 어, 엘 벌컴프하고 짐 사이먼스가 비슷한 생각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에런 벌컴프하고 같이 짐 사이먼스가 메달리온 펀드 분석해서 아, 단기 전략도 아니고 초단기 전략을 써야 되는구나.
음. 예.
어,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아, 정말 작은 변동이 있으면 그 변동 사이에서 스프레드라고 하죠.
예.
투자를 하고 대신에 그러면 돈을 많이 못 벌잖아요. 엄청난 레버리지를 써갖고 그 스프레드가 작아도 엄청나게 돈을 많이 벌게 만드는 거죠.
음.
그 전략을 쓰는데 에론 벌컴프는 그래서 일주일도 길다.
네. 음.
하루도 길어요. 그럼 얼마나 보유해? 한 시간.
한 시간?
네. 지금은 아시다시피 일 초에서 영 점 오 초 보유하기도 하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제 뭐 이른바 이제 스프레드 투자라고 하는 게 quant 투자인데 그거를 이제 엘원 벌컴프하고 같이 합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구십 년대부터 수익률이 확 돌아요. 메달리언이. 그래갖고 수익률이 일 년 만에 오십육 퍼센트가 돌아가는 거죠.
네.
그러니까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그 짐 사이먼스 자기가 하는 걸 믿고 있었어요.
예.
근데 단점을 고쳤고, 어, 제임스 엑스는 자신이 하고 있는 걸 믿고 있었는데, 어, 너무 확신이 가득한 나머지 수정을 받아들이지 않았고, 에론 벌컴프는요, 그러니까 본인의 아이디어로 초단기 투자를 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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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수익이 좀 나니까 돈을 빼고 나가버려요.
예.
<laughs> 끝까지 남아있지 않았던 거죠.
아. 그럼 남은 건 결국 짐 사이먼만 남은 거네요.
맞아요. 네.
예.
그러니까 이게 비슷한 생각들을 했는데 마지막에 last man standing은 네, 짐 사이먼스였던 거예요.
예. 음. 십 년 동안 나 홀로 올인한다. 야, 이거 어마어마한 끈기잖아요. 사실 아무도 안 알아주는 분야에서 그렇게 계속 버틴다는 것 자체도 대단한 것 같아요.
십 년 동안 유령 사냥이 된다고 주장하고 십 년 만에 했는데 또 망했고, 그리고 시-, 그 다음에 십 년 동안 다 동업자가 떠나갔는데, 아, 이제 왜 보통 투자가 손실했다가 회복되면 바로 돈 털잖아.
네. 네. 네.
<laughs> 나머지 다 털었는데 그, 그 이후에 십 년 동안 혼자 유령 사냥을 업그레이드하고 이십 년 걸린 거예요.
예. 음. 예.
아, 짐 사이먼이 그런 면에서 천재 수학자이면서도 굉장히 훌륭한 어떤 끈기를 갖고 있는 인물인 거죠. 그러니까 진리에 내가 도달할 수 있다라고 믿었던 것인데, 그중에서 특히나, 어, 그러니까 본인은 그런 얘기 합니다.
음. 예.
본인은 펀드 매니저로서 둔재라고 얘기해요.
예.
이렇게 많이 돈을 벌었는데도 대신에 수학은 천재야.
음. 음.
대신에 어떤 수학 천재들하고 대중적 시장을 연결시키는 능력은 나한테 있어.
음.
어, 그래서 그걸 갖고 만드는 회사가 이제 레네상스 테크놀로지인데, 이렇게 파트너들이 떠나고 본인만 남았을 때 이때부터 하게 되는 게 뭐냐면요.
예.
어, High Technology Incubating Group이라는 걸 만들어요.
네.
왜냐면 막 이름은 어려운데 그냥 우리 회사는 기술 회사야. 투자, 투자 회사 아닙니다. 기술을 갖고 시장의 어떤 추세를 추종하니까, 그러니까 그런 기술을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걸 찾아냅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을 모-, 많이 모셔요. 정말 업계 안에 있는 훌륭한 수학자들 다 모시는 거죠.
네.
보통 투자한다고 생각하면 트레이더들을 모시는데 이 회사는 물리학자, 수학자, 통계학자 <laughs> 이런 분들 모신 게 High Technology Incubating Group이고요.
수학자. <laughs> 예.
거기서 이제 발견해내는 게, 아, 이런 추세가 원자재, 채권, 주식 이거 아니, 이것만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전 세계 모든 시장에도 다 적용된다는 거 확인해요.
음. 어.
어, 그리고 그걸 밝히지 않습니다.
예.
자기네만 알아요. 딱. 그리고 나서 그걸 투자에 어떤 이용하기 시작하는 건데, 어, 이 변수가요.
예예.
어, 제가 이, 이게 찾아보면서 느낀 건데, 뭐 알아보니까 굉장히 미세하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보통 이제 시장의 변동이라는 게 굉장히 자주 일어나고 수천만 가지가 일어나는 거고, 그 미세한 변동을 활용해서 투자를 해서 돈을 벌려면 하나의 변수가 아니라 여러 미세한 변수를 믹스해 갖고 말하자면 르네상스 테크놀로지만의 자기만의 투자 전략을 수립해야 되는 거죠.
예. 음.
뭐 예를 들자면 주식이 올라, 채권이 내려, 날씨가 좋고 손경제 오늘 방송했네?
네.
그럼 그것도 변수예요.
<laughs> 네.
그리고 그럼 이걸 샀다가 저걸 팔아. 이런 알고리즘을 만들어 놓고 그대로 움직이는 겁니다.
음.
그 한 가지가 아니라 여러 가지의 상황을 믹스하는 거고요.
예.
르네상스 테크놀로지가 공개한 알고리즘은 딱 하나 있어요.
뭐예요?
이제까지. 날씨가 좋으면 주가가 오른다. 이게 사실 이게 무슨 관계가 있나 싶지만 르네상스 테크놀로지는 과학적으로 실제로 날씨가 좋으면 주가가 오른다는 알고 이 상관관계가 있다라는 거는 입증했다고 발표했어요.
오. 예. 예.
대신에 이게 아주 미미하기 때문에 날씨가 좋아도 <laughs> 무조건 오르는 건 아니, 아, 그러니까 계속 오르는 건 아니지만 날씨가 좋으면 주가가 오르고, 그러니까 이거를 활용해서 초단기 투자를 할 수 있다는 거죠.
음. <laughs> 예. 음.
어, 오늘 날씨가 좋아?
음.
장 오픈했을 때 한 오 분 정도 먹고 빠질까? 이렇게 가능해진다는 거고요.
아. 네.
그러니까 어쨌든 어떤 알고리즘 투자를 하는지는 비밀이죠.
예.
어, 왜냐하면 이 비밀인 이유가 매우 중요한데요. 퀀트 투자라고 하는 것 자체가요. 누군가는 시장을 합리적으로 질적 분석을 하고 있다는 걸 전제로 하기 때문이거든요. 무슨 얘기냐?
음.
누군가는 합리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어야 그런 시장 변동이 어떤 추세를 이루는 거고, 그러면 그 추세를 보고 베껴갖고 나는 그냥 생각 없이 그 추세만 갖고 기계적으로 투자해도 돈을 벌 수 있게 되는 거거든요.
음. 음. 아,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추세라는 것이 결국 질적 분석을 한 결과들의 종합이다.
맞아요.
이렇게 보는 거군요.
네. 결국 시장이 존재해야만 퀀트 투자가 가능한 거예요. 그러니까 퀀트 투자가 어떤 면에서 보면 나는 생각하지 않고 남 생각하는 거 초스피드로 모방하는 거에 가까운 건데, 그런데 그 모방 자체도 누군가가 모두가 모방해버리면 그러면 모방에 모방을 낳게 되면 합리적 투자가 불가능해지잖아요.
음. 네. 그렇네. 그렇죠.
그러니까 르네상스 테크놀로지가 이런 자기의 노하우를 공개하지 않은 이유 중에 하나는 비밀이기도 하지만 시장 전체가 이런, 어, 퀀트 투자, 추세 투자로 넘어가 버리면 그러면 사실상 이제 퀀트 투자가 불가능해지게 되는 겁니다.
음. 의미가 없어지네. 음.
그래서 사실은, 어, 그리고 또 하나가 있는데요. 르네상스 테크놀로지는 지금 재미있는 건데 한번 입사하면 다시는 저기 다른 금융회사 입사가 불가능한 조항이 있어요.
그게 뭐 서약을 쓰나 보죠?
예, 저 서양, 어, 서, 그, 그 있는데 도장을 꽉 찍게 되는데, 어, 이렇게 되면 보통 이제 그, 그 직업 선택의 자유가 제약되잖아요.
예. 예.
대신에 보상이 엄청 커요.
어.
어떤 게 있냐면 급여의 사분의 일이 메달리온 펀드에 투자됩니다.
저절로요?
네, 삼십 년 동안 육십 퍼센트.
오.
이런 데가 어디 있어요.
야.
<laughs> 어, 그리고 퇴사 또 사 년 동안 보증금으로 묶여있게 되긴 하는데 대신에 그 르네상스 테크놀로지가 있는 곳이 월가가 아니고요.
<laughs> 예.
흔히 뉴욕의 맨하탄 얘기하잖아요. 근데 뉴욕 아시는 분들은 롱아일랜드라고 있죠. 아, 부촌.
부촌이죠. 예.
이게 부촌이 된 게 르네상스 테크놀로지 때문인 거예요. 아, 일구가 있는 거죠.
아.
원래 부촌이었지만 뭐냐면, 아, 여기에, 어, 본사를 위치해 놓고 여기 옆에 다 집을 지어줘요.
예. 예예. 음.
대저택을. 여기다 살 수 있게 해주고 학교도 지어주고, 어, 최상의 복지.
와.
예, 원래 롱아일랜드가 부자 동네고 월가 부자들, 뭐 월가 그 금융사 씨이오들도 여기서 헬기로 출퇴근하는 분들도 꽤 있거든요.
세상에. 예. 예예.
어, 근데 여기 르네상스 테크놀로지는 아예 여기에 집 짓고 학교 짓고, 어, 완벽한 복지를 해줍니다.
음.
대신에 다른 회사에 못 가는 거죠.
인부 입사 한번 하면 예 아니 이게 그 못 가는 게 아니라 입사하면 퇴사할 이유가 없어 보이는데요. <laughs>
<laughs> 그럼에도 불구하고 퇴사를 해서 회사 기밀을 갖고 다른 회사를 창업하려는 시도가 이천삼 년도에 있었어요.
아.
그게 러시아 수학자들이었는데 러시아 수학자들이 르네상스 테크놀로지의 요 알고리즘하고 시스템을 베껴갖고 월가에 가갖고 투자받아갖고 회사를 만들려고 했는데 실패하죠.
예. 예. 음.
실패한 이유는 두 가지였는데 하나는 뭐, 어, 지리한 법정 싸움을 벌였고요.
예.
두 번째는 이게 그 투, 이 분석의 단위가 어, 뭐, 뭐 억 단위가 아니고 조 단위 데이터를 매일매일 분석하는 것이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컴퓨팅 파워가 필요하거든요.
네. 예.
거의 오픈 에이아이 수준이었기 때문에 그걸 하기가 굉장히 어렵고 그거 맞춰서 투자 전략을 세우는 것 노하우가 필요했기 때문에 베끼지 못하는 걸 베끼려고 했던 거죠.
음. 예. 음. 예.
어, 결국은, 어, 메달리온 펀드하고 르네상스 테크놀로지가 이겼고요.
네.
어, 그 지금 거의 뭐 퀀트 투자의 어떤 상징이잖아요.
예.
제가 보니까 고정 수수료만 오 퍼센트고요.
와.
성과 나요. 돈 벌면 사십사 퍼센트 가져갑니다.
수수료로?
<laughs> 그러니까 돈 벌면 절반을 가져가요.
수수료는 세네요. 음.
근데 절대 잃을, 잃을 일이 없다로 유명한 거죠.
마치 그거 같네. 나는 딴 돈의 절반만 가져가. <laughs> 뭐 이런 느낌인데요. 자, 이 짐 사이먼스 여전히 활동하고 있습니까?
네, 어, 여전히 왕성하게 활동하고 있는데 투자자라기보단 이제 수학자로서 활동하고 있죠.
예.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인생 철학이 나와요. 그 투자 철학이기도 할 텐데 자녀가 다섯 명 있습니다.
네.
근데 그 다섯 명 중에 딸은 자폐예요. 어, 장남은 구십육 년도에 자동차 사고로 죽고요.
아이고.
어, 차남은 이천삼 년도에 발리에서 수영하다 익사해요.
사람이 다 가질 순 없나 보네요.
그렇죠. 근데 짐 사이먼 이런 얘기를 해요. 신한테 왜냐고 묻지 않는데요.
음.
왜? 일 더하기 일이 이인 건 이유가 없으니까.
음.
그러니까 컴퓨터가 계산한 어떤 시장의 변화는 자연의 법칙과 유사하고 그런 수학은 왜라고 묻지 않는 거죠.
네. 네.
보통 투자자들은 왜냐고 묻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결과가 늦어지지만, 어, 짐 사이먼스는 다른 선택을 하게 되는 겁니다.
음. 음. 어찌 보면 오늘 배운 투자자는 자기가 제일 잘하는 자신의 역량을 활용해서 돈 번 사람이다. 저는 이렇게도 평가하고 싶네요. 어, 결론.
네, 많이 번 사람이다.
예, 많이 번 사람이었습니다.
네, 네,
<laughs> 지금까지 신기주 대표였습니다. 오늘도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